하품한다.
어, 하품한다. 수연아, 어때? 안녕, 수연 안녕 해봐. 안녕, 안녕. 와, 안녕. 어, 안녕, 좋아.
네, 맞아요.
무서워? 무서워? 우와.
어, 수연아 봐봐. 다람쥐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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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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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수연아, 뱀인데 안 무서워?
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
무서워?
수연아 봐봐.
우와.
안녕.
안녕.
우와, 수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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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운동한다, 운동하지.
어머, 뭐야?
재밌게 봐.
어, 재밌게 봐.
오, 수연아,
어머, 어머, 어머. 안녕. 안녕, 안녕이 안녕. 안녕.
양양이 안녕.
안녕.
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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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틀.
터틀.
터틀, 터틀, 터틀.
아이고, 좋아.
터틀, 터틀. 물고기야, 물고기. Fish. Fish, fish, fish,
Fish. Fish, fish 했지?
바로 물고기, 오. 물고기라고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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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얘는 물어요. 얘 뭔데, 얘 뭔데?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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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어. 양무새 안녕. 어, 유치원을 봐봐. 양무새 봐봐. 저기 나왔네요. 새들 봐봐. 새들 봐봐. 어.
민코야.
오. 날아다닌다. 오.
수연아 탔어. 수연아 탔어. 수연아.
이런 거 어떻게 날라왔지?